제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4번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3월 25일 화요일 저녁 방송은요, 2차전지 관련주, 특히나 이 에코프로 그룹 관련된 분석 방송을 준비했는데요. 우선 영상 시작에 앞서서요, 지금 이 전기차 chasm 관련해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의 우려가 상당히 많은데, 제가 이 팩트체크, 확실한 팩트체크를 먼저 좀 해드리고 가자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분위기에 휩쓸리면 절대 안 되는 것이 데이터를 보고 정확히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요, 확실한 팩트체크는 전기차가 유럽과 중국 판매량이 전월 대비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선은 테슬라 차이나 내수 판매부터 보면은 3월 17일부터 23일까지가 17,400대, 2월 달과 비교해서는 거의 2배씩 늘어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럽 전기차 동향도 2월달 집계를 좀 보면요, BEV라고 해서 이제 battery electric vehicle이라고 해서 순수 전기차만 16만 4,646대로 전년과 비교했을 때 26.1%가 증가하는 순수 전기차가 증가하고, 이 PHEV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요거는 전년비 대비해서 동일하다는 이 데이터 결과가 나왔고요. 물론 이 테슬라가 유럽 향해서는 2월 집계를 봤을 때 유럽에서는 마이너스 40%가 빠졌고, 하지만 테슬라를 제외한 EV는 46.2%로 유럽 전기차 시장은 이 BEV라고 하는 battery electric vehicle이라고 하죠. 순수 전기차 위주로 재성장세가 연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테슬라가 왜 유럽에서는 2월 달에 마이너스 40%가 빠졌냐를 봤을 때 이걸 알아야 돼요. 자, 유럽의 지난달 판매량 급락은요, 신차 재고 부족에서 기인됐던 거고, 이번 3월 달부터는 바로 이렇게 유럽에서 요거 2시간 전에 바로 나온 속보입니다. 자, 유럽에서는 테슬라의 판매량이 거의 70%가 증가했고, 방금 공개된 수치에 따르면 테슬라는 2월 달에 16,888대의 차량을 판매했지만 1월보다 플러스 6,943대가 더 판매가 되었고, 이번 3월에는 무려 전월 대비해서 플러스 70%가 증가했다는 것. 거기다가 테슬라 중국 판매량은 주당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이며, 가장 최근에 보고된 3월 23일로 끝나는 주에 17,000대를 판매했다. 새로운 모델 Y는 중국에서 매우 잘 팔리고 있다. 지금 이 테슬라에 관련해서 전기차 시장이 뭐 망했다, 테슬라부터 망했으니까 우리나라 2차전지도 망한 거 아니냐, 막 이런 걱정 섞인 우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전혀 팩트 체크가 하나도 안 된 사실이라는 거. 지금 이 테슬라가 주가가 그동안 폭락했다가 바닥에서 기다가 이제 올라왔죠. 일론 머스크 이 CEO의 정치 불매 리스크는 과장된 것이고 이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테슬라의 주가도 상승하기 시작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의 주가를 보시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지금 단기적으로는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하루하루 뭐 몇 프로 등락에는 우리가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 바닥을 찍고 전기차라는 큰 틀에서 업황 자체가 turnaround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은 사실 2차전지뿐만 아니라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잖아요. 어제 미장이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은 오히려 빠졌다라는 건 지금 전 세계 시장과 디커플링 현상으로 가고 있다는 거고, 가장 큰 문제가 뭐라 그랬어요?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시장 상황을 보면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자, 제가 멤버십 전용 가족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실시간 브리핑 드리는데 외인과 기관들의 수급 자체가 들어와 주지 않아요. 왜? 우리나라 증시는 지금 가장 큰 정치 리스크가 아직도 존재하기 때문에 탄핵 선고가 미뤄지면 미뤄질수록 불확실성 증가로 외인과 기관들이 계속 던지고 있죠. 시장 자체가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2차 전지 혼자만 갈 수 없다. 단 시장이 반등하기 시작하면 그동안 못 올랐던 2차 전지에서 업황이 turnaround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바닥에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최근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지금 2차 전지가 이제 1분기가 끝났죠. 그리고 4월 달부터 2분기부터는 실적이 turnaround 되면서 남은 상승 모멘텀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계속해서 중국과 관세 때문에 싸우고 있잖아요. 2차전지 쪽, 배터리 쪽에도 마찬가지로 배터리, 중국 배터리 관세 상향 속에서 K배터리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된다. 자, 올해까지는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쪽에만 관세를 상향하지만 이제 내년부터는 ESS 쪽에도 관세 폭탄을 때리기 때문에 K배터리에겐 더더욱 기회고, 물론 아직까지 트럼프 IRA를 축소하거나 폐지하는 리스크가 해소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트럼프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마냥 무작정 그냥 폐지시킬 수는 없다. 왜? 이미 너무 많은 완성차 기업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의 이 완성차 기업들도 3천억 달러 이상 약 440조를 투자해서 이 배터리 라인에 있죠. 배터리 라인, 뭐 조지아주부터 해서 펜실베니아, 켄터키 이런 배터리 라인에 너무 많이 투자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트럼프도 이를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항상 트럼프 이번 관세 정책 때도 보면은 계속해서 처음부터 겁을 엄청 주죠.
겁을 주면서 상대방들이 쫄게 만들어서 결국엔 자기가 원하는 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번에도 관세 처음부터 막 25%, 50% 때린다 하면서 겁주다가 막판에 와서는 유연하게 대처를 하겠다라고 했잖아요. 이미 이렇게 많은 투자를 해놨고 우리나라 기업들도 지금 삼성 SDI부터 시작해서 요거 그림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요거 원문 기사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확대해서 보면 자, 삼성 SDI부터 해서 LG엔솔, LG엔솔, 현대자동차, LG엔솔, SK온, 그 다음에 뭐 기아도 있고 현대자동차도 있고 SK온도 있고 SK온도 있고 이 배터리 라인 쪽에 2차전지 삼성 SDI부터 시작해갖고 SK온, LG엔솔까지 배터리 3사를 포함해서 현대차, 기아차가 모두 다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배터리 보조금 아예 폐지하면 이 기업들 싹 다 망하는데 얘네가 미쳤다고 지금 이렇게 투자를 하겠냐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특히나 2차전지를 까는 안티들이 막 지금 하는 말처럼 그렇게 크게 우려될 만한 상황은 나오지 않을 거다. 거기다가 바로 어제 새벽에 정의선 회장이 미국 백악관에 가서 발표가 하나 있었죠. 전기차 투자가 우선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려할 만큼 미국 전기차 시장에 붕괴가 나오진 않을 겁니다. 제가 요 정의선 회장이 백악관 가서 발표하는 거를 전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요거 뉴스가 나와서 요거 정말 영광스러운 순간이거든요. 뭐 다른 거 투자 규모 이런 걸 다 떠나서 현대차가 최초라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같이 잠깐만 좀 볼게요.
Beautiful announcement to make. It's very exciting. Money is pouring in. We thought this was going to happen, and I said, if you get it signed up, we'll do it at the White House, and you got it all done. I'm proud of you. Not surprised. Executive Chairman of Hyundai Motor Group, Jung Eui-sun. Thank you very much. What a great honor. Vice Chairman Jay Chang. Jay, thank you. Hyundai Steel President Soo Gang Hyun. Thank you very much, President. That's big stuff.
자, 트럼프 대통령도 굉장한 성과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지금 자, 현대자동차가 <clears throat> 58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여기서 이 백악관에서 정의선 현대차 회장이 또 이렇게 연설을 하는 영상까지 담겼습니다. 이 정치인들이 지금 못하고 있는 일을 기업인들이 처리하고 있으니까 그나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다행인 상황이고, 대통령이 이렇게 미국 대통령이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기업을 호의적으로 언급해 준 것 자체가 파격적으로 현대차한테도 홍보 효과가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의선 회장의 미국 발표도 전기차 투자가 우선이라는 걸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관련해서 지금 뭐 대차잔고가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되는데 이 공매도를 치려면 대차잔고를 미리 빌려놔야 되는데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의 대차잔고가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공매도 시작되면 2차전지 폭락하고 날아갈 것이다. 이런 의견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여러분들 이 대차잔고를 빌려놓은 것만으로 공매도를 치겠다는 뜻은 아닙니다. 물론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는 대차잔고를 빌려놔야 되는 게 선행이 되어야 되지만 꼭 대차잔고를 빌려놨다라고 해서 이걸 전부 다 공매도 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공매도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일부 value가 높은 기업들은 위험해요. 당연히 공매도의 타깃이 되겠죠. 그동안 많이 오른 조선, 방산 이쪽은. 하지만 이 2차 전지 쪽은 이미 버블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버블이 훨씬 더 많이 꺼진 바닥에 있는 상황에서 공매도에 대한 우려를 할 단계가 아닌 오히려 공매도를 유지하고 준비해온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 다른 쪽에 얘네들도 자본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다른 고점에 있는 공매도 칠 때에 여기서 만약에 숏으로 가져간다면 얘네들도 전략이 굉장히 많아요. 어느 한 섹터는 반드시 롱으로 가져가면서 hedging을 해야 되거든요. 이 롱으로 여러분들 2차 전지를 생각한다면 오히려 여기서 상한가 청산이 나와줄 수 있다. 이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로 올 1분기 말부터 제가 요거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3월 21일 날 제가 2차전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게 바로 3월 1일부터 3월 10일까지와 비교했을 때 11일부터 20일까지 양극재 수출 집계량이 월등하게 늘어났다. 요게 에코프로 BM의 삼성 SDI 물량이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21일부터 30 물량은 아직 나오지 않았죠. 요 물량이 11일부터 20일 정도의 같은 수준만 유지된다면 이제 3월달 수출량은 전년비 대비해서 증가로 반전이 되면서 업황이 turnaround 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이 삼성 SDI 측에서는요, 그동안 재고 조정을 많이 했었어요. 그 부분을 다시 새로 재고를 확보하는 슈퍼사이클로 진입되는 과정으로 보고 있고요. 에코프로 BM은 1분기 실적 흑자 전환 기대감을 가지면서 2분기부터 실제로 흑자 전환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물량 증가가 더 클 것이기 때문에 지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마찬가지로 전부 매수해야 될 시기다. 오히려 손절해야 될 단계는 아니고 매수해야 될 시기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고, 뿐만 아니라 지금 전기차 업황도 turnaround 되는 시점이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2차전지 배터리 자체가 전기차 시장뿐만 아니라 46 시리즈 배터리 양산 본격화에 따라서 신규 시장으로 개척도 전망이 되고 있다는 보고서까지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큰 재료가 휴머노이드 시장이고 로봇 시장이죠. 물론 아직 숫자가 찍힐 시기는 아닙니다. 이 테슬라의 옵티머스 양산 시점도 26년 후반기부터고, 하지만 지금부터 LG엔솔을 시작해서 삼성 SDI도 무려 현대차와 배터리 동맹을 맺었잖아요. 요것도 여러분들 아마 기사를 다들 보셨을 겁니다. 삼성 SDI가 현대차와 로봇용 배터리 동맹을 맺으면서 지금 94조 시장, 휴머노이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삼성 SDI가 고성능 배터리 공동 개발키로 현대차와 손을 잡았죠. 그러면 이 배터리에, 고성능 배터리에 양극재를 공급하는 건 결국 에코프로 BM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전구체는 머티리얼즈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기대감으로 어느 시점에 상승이 나온다는 걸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고, 현재 다수의 휴머노이드 업체들은 원통형 배터리를 채택하는 사례가 늘고 있으며 기존 2170 배터리 대비해서 에너지 밀도가 높은 46 시리즈 채택 가능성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향후 판매량 회복이 실질적으로 찍히는 시점부터 주가는 상승하기 시작할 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유 중인 우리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BM이라든지 2차전지 관련 주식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다면 지금은 손절할 단계가 아니라 오히려 버텨야 되는 시점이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 요 부분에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이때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two track 전략으로 가야 된다. 지금 당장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의 비중을 더 추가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럴 때 여러분들 보유 물량은 그냥 갖고 계시고, 아니면 일부 비중을 정리해서 지금 잘 나가는 기업들, 바이오 쪽이라든지 아니면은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쪽 있잖아요. 그런 기업을 매수해서 수익을 내면서 기다리는 시간으로 제가 활용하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그러한 전략들을 우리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얼마 전에 추천드려서 이렇게 수익을 냈고, 또 제가 멤버십 전용 가족방에서 이렇게 로봇 섹터라든지 AI 섹터라든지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주도 섹터 및 저평가 실적주 위주로 단기 급등주를 포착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도 지금 이 정치 리스크, 정치 테마주 잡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PM 풍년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갖고 이때 여러분들 자 3월 19일 날 PM 풍년이 8,500원 돌파하면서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단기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중장기로 가져갈 만한 종목들도 제가 포트폴리오를 전부 다 구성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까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 주식하기가 힘들다, 수익이 좀 잘 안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방 가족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하시면서 수익을 좀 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보시면 제 전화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5793-5770번으로요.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랑 링크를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를 주셔야 제가 답장으로 안내할 수 있는 방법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 운영이기 때문에 한 달에 10만원, 세 달에 5만원 할인해서 25만원, 그리고 지금 이벤트 기간이어서 세 달 하실 경우 플러스 2주 서비스 혜택 기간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010-5793-5770번으로 참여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장중에 긴급 종목 진단 및 수급 분석을 통해서 실시간 브리핑 제공해드리고 제 채널에 올려드리는 영상 있죠. 실시간 브리핑과 가격 전략 전부 다 제시해드리고 또 제가 포트폴리오 다 짜놨다 그랬죠. 각 시기에 맞는 주도 섹터라든지 수급이 몰리는 이 순환매를 통해서 급등 유망 종목 추천 매수가 목표가 가격 전략 전부 다 드리면서 주 1, 2회 정도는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만을 위한 멤버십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여기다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진도진과 함께 이겨나가실 분들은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요금 없습니다. 딱 한 달에 10만원, 세 달 25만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시는 회비의 10배 혹은 100배 이상 제가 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미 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함께 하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